아, 목소리가 안 나와서요? 이 목에 한번 손 얹으세요. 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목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리 나는 부분에 힘이 생길지어다. 힘이 생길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힘이 생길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크게 할렐루야. 크게 한번 해보세요. 할렐루야. 한 번 더. 네, 믿음으로 해보세요. 더 계속.
할렐루야.
한 번 더.
할렐루야.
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목을 찬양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! 떠나가! 모든 약해진 모든 기관들이 치유될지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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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 감사합니다. 자, 아까 같이 똑같이 했는데, 자, 할렐루야. 자, 통증은 어때요 지금? 자, 한 번 더 해보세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.
소리가 잘.
그래, 괜찮아요. 자, 통증은 어때요 지금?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좋아지고 있어요. 자, 목 한 번 더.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시간에 모든 통증과 아픔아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라지고 소리가 지금 계속 올라올지어다. 자, 좋아지고 있어요.
할렐루야.
할렐루야. 아멘. 통증은 어때요? 통증 조금 있어요. 많이 없어졌네요, 그러면. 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리가 잘 올라갈지어다. 소리 올라갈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밑에서부터 할렐루야 저음으로
할렐루야.
할렐루야 소리 좀 커지고 있어요.
할렐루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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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 소리 커지고 있어요. 아까 귀 잘 안 들렸죠? 지금 여기 어때요? 지금 잘 들려요? 좀 안 하면 들려요?
조그맣게 말씀하세요.
자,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시간에 모든 기관지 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목까지, 자, 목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치유되고 통증 없이 소리가 잘 나올지어다. 잘 나올지어다. 통증 없이 나올지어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될지어다. 자, 한번 해보세요.
할렐루야. 할렐루야. 할렐루야.